것, 저와 여러분이 같이 화답함으로 드린 것 모두 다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이 시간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감사의 또 말씀을 같이 나눌 때 잠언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겸손으로 드리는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구백이십팔 면 정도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먼저 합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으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해마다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 주일을 지킵니다. 이 추수의 절기, 교회마다 추수감사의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절기죠. 우리가 이렇게 앞에 이렇게 단에 여러 가지 우리 과일이나 채소나 곡식들을 이렇게 장식을 해놓고 우리 추수감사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은 우리의 고백입니다. 우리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으로 고백합니까? 특별히 이 추수의 계절에 저와 여러분이 감사로 고백할 수밖에 없죠. 예, 이러한 감사의 고백, 이 고백은 우리 나라에서 이렇게 전통적으로 우리 복음이 들어온 뒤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하나의 절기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추수감사의 절기는 성경에서는 없습니다. 이와 비슷한 성경의 절기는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초막절이 아주 흡사한 그러한 절기인데요. 이 추수의 감사의 절기는 사실의 그, 어, 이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됐느냐? 바로, 어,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예, 미국 그 어, 새로운 그 땅에 에, 이, 아, 이, 이, 그 미국을, 아, 미국의 그 땅을 에, 추수, 에, 그, 그, 이 사람들이 밟으면서, 예, 청교도 사람들이죠. 청교도 사람들이 밟으면서 천육백이십일 년에 예, 새로운 그 땅에서 처음으로 곡식을 거둬서 하나님께 에, 감사의 그러한 예배를 드린 것이 바로 추수감사 예배의 시작입니다. 에, 이러한 것을 통해서 미국에서는 십일월 넷째, 넷째 주 목요일을 예, 감사절로 정하고 그날을 국경일로 삼고, 어, 그리고 그 감사의 에, 에, 그러한 날을 보내게 되죠. 에, 이러한 것들이 미국 선교를 받아들인 에, 우리나라가 이, 여, 이, 이, 우리도 이 십일월 달에 에, 이러한 감사의 절기를 지나는, 지내는데, 에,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을 거쳐서 에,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정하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한국교회의 이러한, 아, 감사절의 그 토착화를 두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분분하게 되죠. 에, 어떤 분들은 에, 우리나라의 전통 명절인 추석을 추수감사절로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에, 우리 계절에 맞게 에, 추수의 달인 시월 달에 에, 우리 새로운 날을 정해서 어, 추수감사절을 지키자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고요. 또 다른 분들은 그대로 그냥 그대로 우리가 익숙해진 대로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주일을 지키자라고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견들을 따라서 각자의 그러한 교회에서 교회 상황에 맞춰서 한국 교회는 추석 명절부터 십일월 셋째 주까지 자율적으로 선정해서 감사절을 지키는 그러한 방식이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는 십일월 첫째 주에 감사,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교회는 추석 명절을 낀 그 주일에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교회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주일, 어떻게 보면 좀, 어, 계절적으로는 좀 늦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에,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절기이기에 그대로 십일월 셋째 주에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추수, 추석에 드리는 그 추수감사주일이나 십일월 첫째 주에 드리는 감사주일이나 어느, 어, 이 추수의 계절에 드리는 감사, 이 감사의 고백 속에 우리가 빠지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시간에 어떤, 아, 날에 드리는 것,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추수감사의 날은 감사의 의미를 충만히 담아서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그 의미가 무엇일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이 잠언 기자가 선포하는 말씀 속에서 한 가지 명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렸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예, 제가 그, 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 단어는 무엇일까? 예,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고 마음에 싫어하시는 일곱 가지 중에 첫 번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힌트를 드리자면은 두 번째 미워하는 것이 거짓이고, 그리고 거짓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예, 이것을 그대로 두면 완전히 망하고 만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들 미리 먼저 아마 다 아셨을 것입니다. 예, 오늘 성경의 말씀에서 어, 선포하는 예, 그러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이 이토록 무섭다는 거죠. 예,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우리가 교만할 것이 단 한 가지도 없는데 우리가 경험해 보지, 보지 않았습니까? 이 코로나라는 이 작은 질병 안에서도, 전염병 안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독감이라고 단순히 생각했던 그러한 것들이 온 인류를 덮쳤을 때 온 인류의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대로 있었던, 물론 이후 차후에 이 전염병에 대한 백신들을 개발하긴 했지만은 온 세상에 덮은, 덮었던 이 전염병에 인간의 한계를 그만 드러내고 말았잖아요. 하나, 이 작은 전염병, 이것 외에도 많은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교만에 대한 경고성을 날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의 한계를 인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가득 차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얘기하기를 하나님은 왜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서 우리에게 매사에 순종하게 하느냐, 복종하게 하느냐라고 이렇게 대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들에게 많은 것들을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피조물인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그 사랑의 품으로 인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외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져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다가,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아브라함이 기도 한 번에, 아브라함이 기도 한 번에 외면하, 외면하지 못했던 하나님, 또 그의 손자인 야곱도 마찬가지죠. 야곱과의 씨름에서도 하나님은 져주시면서 그를 다독이면서 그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게끔 만들어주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의 제물로 주셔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우리가 당해야 될 그 고통을 대신 당하면서 죽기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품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죠. 어떤 분이 한 글을 쓰셨, 쓰셨습니다. 예, 그 글을 제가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묻어있는 글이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글은 이렇게 됩니다. 일곱 살 된 내 손주는 할아버지에게 트럼프를 가져와 세븐 다리 놓기 게임을 하자고 한다. 세븐 다리 놓기가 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세븐 다리 놓기를 게임하자고 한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머리를 써야 하는 놀이이므로 어린 손자가 어찌 감히 산전수전 다 겪은 할아버지의 상대가 될 것인가. 결과에 승복하기로 다짐을 받아두고 게임을 진행하지만 판이 기울어질 듯 하면 아이의 얼굴이 굳어진다. 이때 할아버지는 손주가 다시 일어나도록 길을 터준다. 카드를 내려놓아야 할 순간에 길이 트이고 극적으로 승리하게 된다. 좋아서 으시대는 손자의 모습을 바라보며 할아버지는 더 큰 기쁨을 맛본다. 지혜로운 아이는 나중에 알아차리게 될 것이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부모님이 나를 사랑함으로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달으면서 겸손하게 인격을 다듬하게 되리라. 하나님은 이렇듯 우리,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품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자기가 모든 것을 이뤘다고 생각하면서 교만하게 그 앞을 지나게 된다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것인가. 자신의 상태를 보지 못하고 교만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바라보실 것인가, 어떠한 마음으로 바라보실 것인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두시는, 두, 어, 들어주시는 순간 대단히 중요한 갈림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갈림길이 무엇인가? 교만을 떨 것인가? 마음을 다하여 감사할 것인가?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세상 사람들도 인용하는 이 비유의 말씀, 여기서 가슴을 찌르는 교훈이 있습니다. 멸망 앞에 서 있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이고요. 몰락 앞에 서 있는 것이 거만한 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추수감사의 계절에, 특별히 이 추수감사 주일에 저와 여러분이 감사의 고백을 한다고 하지만 혹여나 내 안에 교만한 마음은 없었는가?
내가 살아가는 동안 내 힘으로 내 능으로 내가 모든 것을 이뤄갔으므로 하나님께는 요만큼만 감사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마음은 없었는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아멘.
내 마음을 겸손히 낮추고 또 낮추어서 왕이신 우리 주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이 예배를 주님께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아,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는 공동체. 나도 겸, 겸손해야 될 뿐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도 겸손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겸손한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내릴 것입니다.
아멘.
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특별히 교회 공동체가 한 해 동안 돌아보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적은 없었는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먼저 돌아보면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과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한다고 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고 순종해 가면서 한다고는 했지만은 과연 우리 교회 공동체가 교만하지는 않았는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으며 한 해를 돌아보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다시 한번 겸손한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한 그러한 저의, 저의, 저의 마음의, 저의 심정이 여러분의 심정과 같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는 겸손한 공동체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십구 절의 말씀을 선포한 이 잠언 기자는 그 당시의 상황을 두고 그 당시의 상황에 일어났던 일들을 배경으로 해서 선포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전쟁에서 일어난, 일어난 일들 가운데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탈취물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 탈취물을 갖게 된 것에 대해서 자신들이 승리해서 이겼다고 생각하면서 그것들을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눔의 현장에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전쟁이면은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끔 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들은 누구에게 먼저 영광을 올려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죠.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전리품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승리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그리고 나서 그 전리품들을 나누는 것이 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내 힘으로 내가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것을 나누는 것은 그 나눔에는 어떠한 심정이 담겨 있느냐? 교만의 심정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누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이것이 지혜자라, 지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가 있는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이러한 교회 공동체, 겸손한 공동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를 서로 나누면서 때로는 서로 위로해 주면서 때로는 서로를 높여주면서 존경해 주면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의 제목을 삼으면서 특별 추수감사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우리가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 나눔의 그 기도의 제목들, 영적인 기도부터 시작해서 감사의 기도에까지 이르는 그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겸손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추수감사주일에는 교회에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어떤 잔치를 베풀었느냐? 가난했던 시절에 교회에 감사절을 비롯해서 절기 행사가 있으면은 이웃들을 초청해서 식사를 대접했다 그럽니다. 먹을 것이 부족했던 그 시대에 많은 이웃 사람들을 모아서 교회에서 식사의 잔치를 베풀었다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의 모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을 향해서 교회가 서로 나누면서 베풀면서 그리고 그 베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나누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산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의 잔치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끊임없이 잔치가 나옵니다. 구약의 시대부터 시작, 구약의 그 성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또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잔치에 대한 말씀도 많이 하셨죠. 그리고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먹을, 먹는 걸 즐겨하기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잔치의 그 의미를 두고 잔치에 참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이적을 베푸셨던 가나안 혼인잔치. 여러분들이 가나안 혼인잔치의 의미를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의미를 아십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습니다.
아멘.
그런 가운데서 잔치를 배설하는 곳에서 이 잔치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잔치라는 것을 예수님이 참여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초대되고 또 그 초대됨에 있어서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그런 귀한 은혜를 나누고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이 추수감사 주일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떡을 해서 저와 여러분도 나누지만은 이웃을 향해서 떡을 좀 나누시고, 나누고요. 그리고 더 나, 그 전에 우리는 이 많은 그 교회 행사 중에서 사랑의 그 나눔, 바자회 나눔을 통해서 이웃을 향해서 나누었습니다. 교회 자랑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교회가 천국 잔치를 배설해야 되기 때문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초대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우리 모두가 다 그 뜻을 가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일들을 이 추수의 계절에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영원히 해야 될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된 저와 여러분, 끝까지 그 잔치의 자리에 남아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천국 잔치에 대한 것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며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재림의 그 순간까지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성도의 모임인 교회와 완전하게 이룰 연합의 이러한 말씀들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 먼저 겸손하게 감사의 고백이 일어나게 일어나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겸손하게 말씀의 그 공동체가 됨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그러한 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마음의 기쁨으로 잔치를 준비해야 됩니다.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잠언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잔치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허락하신 기쁨의 한 방식입니다. 오늘의 추수감사주일은 풍성한 잔치와 함께 하나님 앞에 가장 겸손하게 마음이 진정으로 즐겁게 왕이신 그리스도를 대접하는 백성의 자세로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에 저와 여러분이 초대된 줄 믿습니다. 감사주일이 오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길을 걸어온 그러한 삶을 살아온 줄 믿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지나온 세월 동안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예, 특별히 또 코로나 시대를 지나가면서 이제는 이 별 제약이 없이 이 예배의 이 당에 나와서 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허락한 이 장소에 나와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바라보면서 이렇게 꽉 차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모습이 얼마나 기쁜가, 얼마나 감사한가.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보는 그 시간 동안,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감사의 열매를 받을, 받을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교회, 우리 교회를 비롯한 모든 교회들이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나서, 분연히 일어나서 이제 주님이 주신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모이는 곳, 교회, 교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성, 성도들은 모든 예배 가운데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주님께서 주신 천국의 잔치에 참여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다하여 주님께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감사절이 되면 내 교회를 벗어나 어려운 형편에 있는 이웃이나 벽천의 미자립 교회를 찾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있다 그럽니다. 나와 우리 교회가 크고 넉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하는 이웃과 사랑을 나눠야 할 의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주님이 계셔서 우리의 진정한 감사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로 일컬어지는 칼 바르트는 스위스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신학적인 저서를 졌는데요. 로마서 강해나 또 그리스도교 교의, 교의학이나 이런 것들을 써서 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것을 에, 이, 가르치고 또 그런 것을 나타냈습니다. 참 그 인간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교리적인 체육 체계를 세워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천구백육십이 년 은퇴쯤 돼서 미국 시카고 대학에서 강연했을 때 그 강연의 회중 중에 대표인 한 사람이 이 칼바르트의 학문이 무엇인가 핵심적으로 한마디로 좀 요약해서 어, 말씀해 달라라는 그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칼바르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Jesus love me, this I, this I know. 예수님이 날 사랑하심을 안다. 어린아이들이 부르는 찬양이죠. 그렇지만은 이 찬양의 고백이 이 칼바르트의 삶을 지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나는 믿는다. 내가 믿음으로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저서들을 썼지만 그 가운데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우리 삶을 휘감을 때 저와 여러분은 감사의 찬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늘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의 찬양이 흘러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드릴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그 찬양의 고백, 즉 겸손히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찬양의 고백이 우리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의 찬양인 줄 믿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이들은 가만히 있어도 먹여주시고 입혀주십니다. 우리는 겸손히 주님의 나라를, 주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 줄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의 귀한 말씀을 통해 겸손하게 주님 앞에 감사의 열매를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겸손을 사랑하시는 주님, 절대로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겸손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나라 민족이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사용하시는 주님, 전 세계 어렵고 힘든 그런 나라 민족 위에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며, 특별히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이 나라 민족이 겸손하게 주님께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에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할 때 그것 하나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민족입니다. 주님, 이 나라 민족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여 주셔서 감사의 열매를 받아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이 나라 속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감사의 뜻 열매를 맺으며 또 도구로 쓰임받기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담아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니 받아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든지 또한 많은 일들 가운데서 고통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비록의 감사를 올려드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중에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의 감사의 열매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